해인 친구들은 모두 다 무대 체질인가 봐. 이야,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자, 보세요. 우리 어머님들이 웃어주지 않으면 친구들은 표정은 점점 굳어갑니다. 자, 우리 친구들 누구요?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어, 누구야? 잘해라. 어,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멋진 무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얘들아, 준비됐어? 어, 정말 지금 긴장한 것 같은데 얘들아 괜찮아? 어, 내 목소리 들려? 어, 어 해볼까? 어, 뭐라고요? 어, 할 수 있겠어요? 이제 괜찮겠어? 엄마가 없어. 엄마 못 찾았어요.
엄마 여기.
어, 언제 언제 어디 있어? 어, 언제 엄마 손 들어주세요. 언제 저기 저기 있다. 아, 찾았다. 연선이 엄마 찾았어? 연선 엄마 어디 있어? 어디야? 연선이 엄마 어디 있어요? 어, 엠비 엄마 찾았어? 어, 연이 소원이 엄마 차에 있다는데. 저, 저기, 저 있네. 어, 연선 찾았나? 아란이 엄마 찾았어? 어, 아란이 엄마 찾았고. 현준이 아빠 엄마 찾았어? 어, 오케이, 이제 됐습니다. 어, 이제 좀 표정 풀렸어. 괜찮아? 아직 안 괜찮아? 어, 근데 또 우리 친구 음악 나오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의 예쁜 율동 음악과 함께 시작해볼게요. 음악 주세요. 우와, 어, 음악이 나와야 움직이네. 잘한다, 잘한다.
콩닥콩닥.
오, 자, 다 같이 박수, 박수, 박수.
콩닥콩닥 콩닥콩닥. 함께 연주하러 갈래. 내 마음은 콩닥콩닥. 멋진 연주 보여줄래. 내 마음은 벌써 두근두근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콩 콩 콩 콩 콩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어, 잘한다, 잘한다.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함께 연주하러 갈래. 내 마음은 콩닥콩닥. 멋진 연주 보여줄래. 내 마음은 벌써 두근두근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콩 콩 콩 콩 콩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우리 모두 원하는 곳, 빨리 가고 싶은 그곳, 친구들과 함께 갈래. 내 마음은 벌써 두근두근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두근두근 콩닥콩닥 콩 콩 콩 콩 콩. 뮤직 파티에 뮤직 파티에 어서 빨리 가자.
박수와 함성! 이야.